안녕하세요, We rock입니다. 이번에 리뷰할 악기는 국내에서 이제 흔히 말하는 다장르의 커버가 가능하다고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애용하시고 있는 Lakland 4494 디럭스, 4494 디럭스입니다. 이렇게 보시기에도 딱 외관이 보면 좀 이렇게 화려하지 않습니까? 보면 일단은 하드웨어는 이제 black and gold, head machine도 그렇고 bridge도 그렇고 black and gold고요. 이제 walnut top이 올라가는데 이게 Kralow walnut이라고 굉장히 좀 이렇게 plain maple처럼 옆으로도 가로로도 무늬가 있고 세로로도 무늬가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멋진 redwood top이 올라가 있고요. 이제 픽업은 자체 Lakland 픽업이고요. 이게 생산된 거는 2017년도에 생산이 돼서 국내에서 정식 수입처인 뮤직포스에서 2018년 9월 달에 판매가 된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2017년 후반에 들어왔겠죠. 그래서 이제 <laughs> 국내에는 18년 9월 달에 판매가 된 거기 때문에 사실상 뭐 플레이어가 연주한 거는 한 1년, 2년이 좀 안 되는 거죠. 예, 그리고 그래서 상태는 굉장히 좋아요. 거의 뭐 그냥 거의 신품이라고 보셔도 돼요. 여기 보면 비닐도 안 뗐어요. 네, 비닐도 안 뗐습니다. 여기 보시면 비닐도 안 떼 있고, 네, 그리고 일단은 악기를 딱 잡았을 때 드는 느낌은 Lakland 특유의 neck 그립감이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편하고, 이제 여기 cutaway도 되게 잘 돼 있어서 high fret에서 손 들어가서 연주하기 되게 편하고요. 그리고 이제 갑자기 말이 안 나오네요. 특유의 그 부드러운 소리, 부드러우면서도 힘 있는 소리가 되게 힘 있으면서도 부드럽고, 그다음에 sustain도 좋고, 사람들이 이제 Lakland를 찾는 이유에 대해서 얘를 좀 잡아보면 알 것 같아요. 그 sustain도 길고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여러분들이 쓰게 되는 이유는 이제 얘가 이제 쪼개지니까 이렇게 쓰는 거죠. 그래서 뭐 나머지는 3band EQ고요. 그래서 얼마든지 이제 편한 사운드로 이렇게 뽑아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소리는 좀 생뚱맞은 표현일지 모르지만 뭔가 그 페둘라하고도 좀 비슷해요. 제가 지난번에 리뷰했던 페둘라의 좀 고급스러움 있다면 얘도 좀 그런 부드럽고 좀 고급스러운 사운드가 나와요. 뭐 그렇다고 해서 다른 하이엔드 악기들이 뭐 저질스럽다는 게 아니라 어떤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 이렇게 약간 뭐라 그럴까, 우리한테 좀 친숙한, 그렇다고 해서 저가형 악기에서는 나올 수 없는 고급스러운 사운드가 나오는 그런 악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슬랩 소리도 네, 되게 소리 잘 빠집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도 되게 훌륭하게 책정이 돼 있고 해서 뭐 신품을 그냥 신품을 중고가에 사신다고 보셔도 될 거예요. 그래서 뭐 하드케이스도 포함이고 크게 뭐 상처난 데가 거의 없어요. 이거는 그냥 뭐 요런 데 약간 뭐 사용감 이것도 거의 뭐 없다고 보시면 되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가끔 교환 문의 주셨던 분들도 계시고 뭐 여러분들이 계신데 시간 되실 때 오셔서 편하게 보시고 교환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테스트 목적으로 방문하셔도 되니까 오실 때는 이렇게 마스크 꼭 쓰시고 오셔서 한번 방문해줘서 테스트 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